네, 안녕하세요. 악어오름입니다. 수능 완성이 나와버렸습니다. 수능 완성이 나온 김에 저도 이제 선풍기를 좀 개장을 했는데요. 슬슬 날씨가 더워지고 있어서 조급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작년 거랑 좀 비교를 좀 해볼 건데, 자, 작년 표지, 작년 겁니다. 이 친구 보면 원래 분리됩니다. 이제는 분리되는 시리즈 나왔고, 뭐야, 14,000원이 됐습니다. 가격이 1,000원 올라버렸네요. 내년에 15,000원 되겠네요. <laughs> 12,000원에서. 원래 6,000원이었거든요, 옛날에. 너무 옛날인가? 어쨌거나 그 정도 됐었는데 이제 올라가고 있는 거는 오케이. 물가 상승에 맞춰서 EBS도 이제 기업 이윤을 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EBS에 지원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KBS, MBC 이런 데 수신료보다 여기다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데 교육에 투자가 좀 적으니까 그건 다른 얘기고 일단 봅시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수능 완성 나왔다고 여름 됐다고 이제 허덕이지 말고 6평 이후에 천천히 7월 달쯤 푸는 걸 베스트. 유형은 그대로 있습니다. 수능 특강이랑 아주 동일하게요. 다 똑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건 그거고요. 이 실전 모의고사가 좀 좋아요. 여기 쭉쭉 가볼게요. 여기 보면은 여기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는데 요거 이제 사실 연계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연계된 거 체감하려면은 진짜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연계 체감은 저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풀어보는 게 문제 퀄리티가 좋아서 미니 엔제, 진짜 가성비 좋은 엔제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거 보니까 시냅스랑 가격 똑같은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디 보자. 아, 그 정도는 아니네요. 시냅스는 그래도 19,000원이군요. 그래서 뭔가 약간 미니 엔제 느낌으로 땅우 선생님 엔제 가격이 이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거기 비슷한 것 같고 10% 할인되죠. 원래 보통은. 실모를 풉니다. 실모를 풀 때 꿀팁이 있어요. 일단 여기다 바로 풀면은 좀 힘들기 때문에 이거 EBS에다 얘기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이북을 파는데 이북이 완전 쓰레기예요. 그 로딩도 되게 거지같이 안 돼가지고 제가 패드 완전 큰 거 쓰는데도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솔직히 돈 주고 그냥 PDF 파일을 팔면은 어떨까, 그 원본 파일을 팔면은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솔직히 저 같은 사람은 이제 돈 주고 사줄 수 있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이북 리딩기에 넣고 사는 그 EBS 그게 방식이 불편해서 오히려 더 안 팔릴 것 같은데, 솔직히 대놓고 그냥 PDF로 팔아버리면은 그 어둠의 방에서 이제 PDF 떠돌아 댕기더라도 진짜 정가 주고 사는 친구들 훨씬 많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 EBS에서 고려를 해보신다면은 진짜 PDF도 팔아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돈 주고 살 의향 있고요. 솔직히 대부분 그 막 어둠의 방에서 구한다 쳐도 진짜 구입하고 싶어서 돈 있어도 구입 못 해가지고 못 사는 사람들 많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거 해서 이윤을 좀 충당했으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괜히 쓰잘데기 없이 이거 인쇄 못하게 해가지고 직접 제작하러 가야 되잖아요. 그럼 제작하면은 퀄리티도 좀 안 좋아져가지고 진짜 원본을 좀 구하고 싶긴 합니다. 근데 선생님들한테 제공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아마 학교 선생님들이 몰래 또 유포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
일단은 보면은 요거 자체는 문제 퀄리티가 되게 좋은데 공간이 너무 좁아가지고요. 실제 모의고사 푸는 사이즈처럼 이 B4 같은 거 좀 거대하게, 거대하게 해서 나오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얘기하기 전에 이게 시리즈가 있습니다. 작년 거는 이게 블랙 에디션이었어요. 블랙 에디션인데 올해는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작년 거에서 이름이 바뀌었고 여기 뒤에 꼬랑지를 보면은 항상 뭐 이렇게 시리즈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긴 블랙 에디션이었는데 요거 두 개는 되게 퀄리티가 좋아요. 요거 두 개는 생각보다 좋고요. 요건 난이도가 좀 꽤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킬링캠프 6월 모의고사보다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킬캠급 이상이다 라고 생각될 정도로 어려웠고, 근데 완전 사설틱하다 라는 느낌보다 정석을 강조한다 이런 느낌의 계산이기 때문에 완전 계산이 많아요. 계산이 진짜 엄청 빡빡하거든요. 발상적인 것보다. 그래서 저는 요거 세 개는 푸는 거 권장하고, 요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그 패키지 구성이 너무 안 좋아서 넘기는데 너무 불편합니다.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거는 비추, 요건 비추하고, 요거는 마지막에 한번 진짜 봉투처럼 나오기 때문에 요것도 추천하긴 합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EBS 문제들이 요즘 퀄리티가 되게 좋아졌어요. 난이도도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졌고, 올해 수능 특강 엄청 어려웠거든요. 올해 수능 완성도 작년 거보다 어려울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이 콤프라이트보다 얘네가 훨씬 더 빡세게 낸 것 같아서 어둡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도 한 번쯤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7월쯤 넘어서 풀어도 되니까요. 절대 조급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나중에 또 여름방학 시작하면 이거 나눔도 하겠습니다. 지금은 잠깐 6월 모의고사 집중하느라 저도 이제 조금 강의도 많고 그 다음에 해설도 좀 찍어놓고 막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현장에서 가르치는 학생들이 일단은 우선순위니까 그 친구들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거 뭔가 준비를 하다 보니까 좀 유튜브 업로드도 좀 뜸해졌는데 일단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요즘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점점 점점 노쇠하고 있는데 6평 끝나고 기말고사 내신까지 애들 다 한 다음에 이런 거 이제 나눔 행사나 그런 거 계속 하겠습니다. 구독자 4만 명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씩 더 뭔가 활동을 좀 더 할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지금 계속 다른 분들도 연락 오신 분들 계속 제공해 주신 분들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요 정도 리뷰 잠깐 가볍게 마치고요. 다음에 또 봅시다. 감사합니다.